맛있냐? 양파링 맛있어. 진정한 맥주 먹고.
저리 그림 봐봐. 근데 드래프트가 아닌 것 같은데?
형이 아까 사라다.
딱 그냥 행운이가 원하는 스타일 겨자 소스.
거의 다 사라다. 오케이.
약간 딱 좋다. 세 개씩 딱 들어있네. 하나씩 맛보라고. 딱 좋네.
그걸로 빼서 먹으래.
84 32. 820원에 32. 얼마 안 비싸네.
아, 그거야? 밀크티 하나 사. 아침에 뭐 잠깐 먹을 수도 있지.
아침에 사.
아침에 와서 사?
아침에 와서 여기서 사 먹으면 되잖아.
<laughs> 여기 24시야.
아, 그래?
<laughs>
어, 그렇지. 김밥 한번 먹어봐야지. 그래.
원래 빼?
어, 그래도 야, 오, 안주 훌륭하네. 안주. 어. 안주 훌륭해. 됐어. 이게 두 개가 서로 맛이 틀리네.
아, 그냥?
그럴 것 같아.
이게
아, 다리 들어있네.
이게 햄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얘는 계란이 들어가 있어.
햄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김밥은 항상 실패한 적이 없어.
김밥은 우리나라가 최고요.
대만 김밥은 다를 수도 있어.
김밥은 항상 실패한 적이 없어.
아, 이거 못 먹겠다, 씨발. 내일 먹자.
어때? 맛있어?
맛 있겠냐? <laughs>
의외로
<laughs> 실패한 적 없다며.